스콧 피츠제럴드 원작의 다시 찾은 바빌론 삼 부작 첫 번째 시간입니다.
리츠 호텔 바에서 술을 마시던 찰리는 알릭스에게 물었다.
그런데 캠벨 씨는 어디에 갔어?
아, 스위스로 떠났습니다. 몸이 상당히 나쁘대요.
그거 안 됐군. 그럼 조지 하트는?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일하려고 말이에요.
그럼 방울새 놈은 어디가 있어?
어, 지난주에는 여기 계셨었는데. 아무튼 그 양반의 친구 되시는 셰퍼 씨는 파리에 계십니다.
일 년 반 동안이나 묵혀둔 정다운 이름들이었다. 찰리는 수첩에 주소를 적고는 그 종이를 찢어냈다.
세퍼 씨를 만나거든 이걸 드리게. 내 동서의 주소야. 난 아직 호텔을 정하지 않아서 말이야.
찰리는 파리가 이처럼 몽땅 비어있다는 걸 알고도 그다지 실망하지 않았다. 그러나 리츠 호텔 바의 조용한 분위기는 그에게 이상야릇하고도 불길한 느낌마저 주었다. 이곳의 바는 이미 미국식이 아니었다. 안에 들어서서 예절 바르게 굴어야 하는 것이 미국식 바와는 딴판이었다.
이곳은 본래의 프랑스 바로 되돌아가고 있어. 내가 택시에서 내렸을 때 보통 때 같으면 도어맨이 으레 눈코 뜰 새 없이 분주히 돌아다녀야 했지. 그러나 도어맨은 출입구에서 제복을 입은 보이와 시시덕거리고 있었어. 그 순간부터 나는 이 바 안의 조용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어.
바 안으로 들어서자 그는 옛날 버릇대로 똑바로 앞을 내다보면서 파란 양탄자 위를 걸어나갔다. 그런 다음 실내를 두루 살폈다. 그러자 구석진 자리를 차지한 신문지 위로 누군가 두 눈을 쑥 내미는 게 눈에 띄었을 뿐이었다.
폴은 없나?
찰리는 급사장 폴을 찾았다. 폴은 한창 경기가 좋았던 시절에는 주문하여 만든 자가용 차를 타고 출근했었다.
시골집에 가고 안 계시는데요.
알릭스가 그에게 여러 가지 소식을 전해주었다.
이젠 그만 됐어.
빈잔에 알릭스가 술을 따르려고 하자 찰리가 말했다.
어, 요즘 좀 삼가고 있네.
이, 삼 년 전만 해도 선생님 주량은 대단하셨죠?
<laughs> 이대로 지켜나갈 테니까 염려 마. 벌써 일 년 반이 넘었어.
<laughs> 아, 저, 미국은 사정이 어떻습니까?
요 몇 달 동안 미국엔 가지 않았어. 난 프라그에서 일하고 있네. 거기서 몇몇 상사의 대리점을 보고 있다네. 그런데 거기선 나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알릭스는 미소를 지었다. 찰리가 물었다.
여기서 조지 하트가 독신자 만찬회를 가졌던 그날 밤의 일을 기억하고 있나?
아, 그럼요. <laughs>
그런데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클로드 페센데는 어떻게 됐지?
저 그 사람은 파리에 있긴 하지만 여기에는 들르지 않습니다. 폴이 용서하지 않죠. 아, 글쎄 외상이 삼만 프랑이나 된답니다. 일 년 이상이나 술이고 점심이고 저녁이고 모두 외상으로 달았으니 말입니다. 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지불하라고 했더니 글쎄 부도수표를 주지 않았겠어요.
알릭스는 슬픈 듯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그런 멋있는 분이 어쩌자는 건지 모르겠어요.
찰리는 한 무리의 여자들이 귀에 거슬리도록 소리치며 한쪽 구석에 자리 잡은 모습을 지켜보았다.
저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건 말건 변함이 없군. 증시가 오르건 떨어지건 사람들이 일자리가 있건 없건 저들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단 말이야.
이곳에 오래 머무르실 작정인가요, 웰즈 씨?
응, 딸 자식을 만나기 위해 한 사, 오일 동안 있을 거야.
밖으로 나오자 불타는 빨간색이며 가스등불을 닮은 파란색, 유령을 연상케 하는 녹색 등의 갖가지 색깔의 네온사인이 고요히 내리는 빗물 속을 물들이듯 비치고 있었다.
택시!
카푸시느가의 모퉁이에서 그는 택시를 잡았다. 핑크빛으로 빛나는 콩코르드 광장의 위용이 차창을 스쳐갔다. 그리고는 적막에 쌓인 세느강을 건너갔다.
어디로 모실까요?
오페라관으로 가지.
그는 오페라관 정면에 펼쳐진 저녁 노을을 바라보면서 르프류크랑의 처음 몇 절을 회상했다. 끝없이 울리고 있는 자동차의 경적 소리를 제이 제국의 나팔 소리라고 상상하며 들어보고 싶었던 것이다. 그가 탄 택시는 브렌타노 서점 앞을 지나갔다. 서점의 철문은 닫혀 있었다. 뒤발에서는 깔끔하지만 소시민적인 느낌이 드는 식당의 울타리 안에서 사람들이 식사를 하고 있었다. 그는 파리에서는 값싼 음식점에서 식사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저 값싼 음식들을 먹어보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왼쪽 강가를 향해 달리자 갑자기 시골 마을 같은 분위기가 느껴졌다.
나는 스스로 이 마을을 망가뜨리고 말았어. 그 사이 하루하루 시간이 흘러 마침내 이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갔군. 그동안 무엇이고 죄다 없어졌고 나라는 것도 없어지고 말았어.
그의 나이는 서른다섯 살, 미남자의 풍채였다. 아일랜드계의 표정이 풍부한 그의 얼굴도 양미간에 생긴 깊은 주름 때문에 의젓하게 보였다. 팔라티느가의 동서집의 벨을 눌렀을 때는 그의 얼굴 주름이 양쪽 눈살을 긴장케 할 만큼 깊어졌다. 그는 뱃속에서 경련을 일으키는 듯한 긴장을 느꼈다. 문을 연 하녀 뒤에서 아홉 살 먹은 사랑스런 계집아이가 뛰어나왔다. 그의 딸이 물고기처럼 몸을 비틀어 그의 팔 안으로 뛰어들었다. 그리고는 아버지의 한쪽 귀를 잡고 얼굴을 옆으로 돌리게 하고는 그 볼에다 자기 볼을 갖다 댔다.
<laughs> 아, 귀여운 내 딸. <laughs>
소녀는 아버지를 이끌고 객실로 들어갔다. 거기에는 사내아이 하나, 그리고 소녀와 같은 나이의 계집애 하나, 처형과 그녀의 남편, 이렇게 온 가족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그는 일부러 감격이나 혐오를 나타내지 않으려고 조심조심 목청을 가다듬어 마리온에게 인사했다. 그녀 역시 찰리에 대한 변함없는 불신을 나타내지 않으려 무던히 애를 쓰고 있었다. 하지만 표정은 매우 차가웠다.
오랜만이군.
반갑습니다.
남자끼리는 절친했던 사람이 오랜만에 만난 듯이 악수를 나누었으며 링컨 피터스는 찰리의 어깨에 잠시 손을 얹기도 했다. 방 안은 훈훈하고 미국식 분위기가 감돌아 아늑했다. 그러나 찰리의 긴장은 풀리지 않았다. 그의 심장은 몸뚱이 속에서 꼿꼿이 도사리고 있었다. 다만 그가 사가지고 온 인형을 두 팔로 안고 있는 딸에게서 자신을 얻고 있을 뿐이었다. 링컨이 물었다.
아, 그래. 어떻게 지냈나?
경기를 타지 않는 사업도 많이 있습니다만 우리는 어느 때보다 잘 되고 있습니다. 난 내달쯤 누이 동생을 데려와 집안일을 맡길 생각입니다. 작년 수입만 하더라도 제가 돈을 갖고 있었을 때보다 더 많았으니 말입니다.
찰리가 이렇게 자랑을 하는 데는 특별한 목적이 있었다. 그러나 잠시 후 링컨의 눈에 드러난 희미한 반발의 빛을 보고 그는 얼른 화제를 바꾸었다.
대개 자녀들은 참 훌륭합니다. 잘 자라고 행실도 좋고요.
우리는 오노리오도 착한 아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네.
마리온 피터스가 부엌에서 되돌아왔다. 그녀는 두 눈에 늘 수심이 차있는 키가 큰 여인이었다. 그래도 한때는 싱싱한 미국적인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었다. 찰리는 그녀가 아름답다고 느껴본 적이 없었으며 사람들이 그녀의 미모에 감탄할 때도 의아하게 생각했다. 처음부터 그들 사이에는 본능적인 적대감이 끼어 있었던 것이다.
그런데 오노리오를 만나보고 어떻게 느끼셨죠?
아주 훌륭합니다. 몇 달 사이에 그처럼 크다니 참 놀랍군요. 애들은 다 잘 자라고 있는 것 같군요.
일 년 동안 의사 신세를 한 번도 지지 않았어요. 파리로 돌아오니 느낌이 어떠세요?
미국 사람들이 많이 보이지 않아서 기분이 매우 이상하군요.
난 기뻐요. 지금은 적어도 상점에 들어가도 백만장자라고 생각되지 않거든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고통을 받아왔지만 지금은 훨씬 즐거워졌어요.
그러나 그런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 동안이 그래도 좋았죠. 우리는 일종의 왕족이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오후 바에 갔더니 아, 아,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찰리는 실연한 것을 눈치채고 더듬거렸다. 그를 보는 마리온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났다.
바는 이제 지긋지긋하지 않으세요?
아, 저, 잠깐 들렀을 뿐입니다. 매일 오후에 한 잔씩, 그 이상은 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쭉 그렇게 해주기를 바랄게요.
그녀의 싸늘한 말투에는 혐오감이 역력히 묻어나 있었다. 그러나 찰리는 미소를 지을 뿐 잠자코 있었다. 그에게는 더 큰 계획이 있었다.
마리온의 공격적인 태도가 차라리 편하군.
그는 때가 오기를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었다. 그는 그들도 알고 있는 자기가 파리로 오게 된 목적에 대해 그쪽에서 먼저 입을 열어주기를 바랐다. 저녁 식사 때 그는 오노리어가 자기를 많이 닮았는지 엄마를 많이 닮았는지 판단이 서질 않았다.
둘을 파멸로 이끈 부모의 단점들을 이 아이가 닮지 않았다면 좋을 텐데.
그러자 이 아이를 보호해야겠다는 생각이 큰 물결이 되어 그에게 밀려왔다. 그 애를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그는 잘 알고 있었다. 그는 인간의 본성을 믿고 있었다. 그 밖에 모든 것은 다 낡아 빠져 믿을 수가 없었다.
잘 먹었습니다. 그럼 이만.
그는 저녁 식사 후 곧 자리를 떴으나 숙소로 되돌아가지는 않았다. 예전과는 다른 맑고 총명한 눈으로 파리의 밤거리를 보고 싶었다.
그는 몽마르트 쪽으로 어슬렁어슬렁 걸어서 블랑슈 광장으로 들어갔다. 어느새 비는 그쳐 있었다. 그는 불빛이 환하게 새어나오는 어느 문 앞을 지나갔다. 안에서 음악 소리가 흘러나왔으며 귀에 익은 소리가 그의 발걸음을 잡았다. 바 브리크토프였다. 한때 그가 시간과 돈을 뿌리며 이별을 고했던 바로 그 바였다. 거기에서 몇 집 더 가자 옛날에 밀회 장소였던 또 다른 집을 발견하고 자기도 모르게 목을 안으로 밀어넣었다. 그러자 기다렸다는 듯이 갑자기 오케스트라가 연주되기 시작했다. 급사가 자신을 맞으려고 뛰어나왔다. 그는 얼른 몸을 피했다.
안 되지. 이런 데 가면 곤드레 만드레가 되고 말 거야.
블랑슈가로 나가자 거리는 몹시 밝았고 사투리 섞인 프랑스어를 지껄이는 사람들이 많았다. 바 시인굴은 없어졌으나 카페 천국과 카페 지옥은 아직도 그 큰 입을 벌리고 있었다. 관광버스에서 내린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술을 마시고 있는 중이었다. 몽마르트에서는 노력이니 창의성이니 하는 미덕은 찾아보기 힘들다. 그곳은 그야말로 조악한 시설로 악덕과 낭비의 욕구를 제공하고 있었다. 그는 갑자기 방탕이라는 말이 뜻하는 바를 깨달았다.
그것은 엷은 공기 속으로 사라져 없어진다는 것이지. 말하자면 유에서 무를 만들어낸다는 것이야.
한밤중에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사람의 마음이 커지게 되고 차츰 동작이 둔해짐에 따라서 그러한 동작을 하게 된 대가로 지불하게 되는 돈이 점점 더 많아진다.
예전에 나는 단 한 곡의 연주 대가로 천 프랑을 오케스트라에게 던져주었으며 차를 달라고 문지기에게 백 프랑을 던져주었었지.
그러나 그것은 전혀 무의미한 것은 아니었다. 그것이 아무리 무가치하게 낭비한 돈이라도 마음에 새겨둘 만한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자기 손에서 어린아이를 빼앗아 버몬트의 무덤 속으로 도피하고만 자기 아내에 대한 것이었다.
멋진 아저씨, 시간 있으세요?
어느 맥주홀의 번쩍이는 불빛 속에서 여인 하나가 그에게 말을 건넸다. 그는 그녀의 유혹하는 듯한 눈초리를 피하면서 이십 프랑 지폐 한 장을 던져주었다. 그런 후 택시를 잡아타고 호텔로 향했다.
스콧 피츠제럴드 원작의 다시 찾은 바빌론 일부를 마칩니다.